여기는 더블유씨씨, World Council of Churches, 스위스 제네바의 세계교회협의회입니다. 스위스는 냉전시대로부터 양극의 사이에서 많은 세계적인 지도자가 모여 대화로서 평화와 화합을 모색해왔지요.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는 우리나라에서 여권 비자조차 받기 힘든 때였는데 당시 세계여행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강원용 목사님은 이곳에 수없이 와서 더블유씨씨 중앙위원으로 수많은 세계적인 교회 대표자들과 함께 국제적인 활동을 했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많은 벽과 갈라진 틈을 넘어서는 선구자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저는 미국 유학 중에 이곳에 세계 청년 크리스찬 회의에 오게 되었고 강 목사님을 처음 뵙기도 했지만 그 활약하심을 직접 목격하기도 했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래간만에 이렇게 식사를 같이 하니까 아주 오래전에 스위스 제네바에서 목사님 그 더블유씨씨 세계 교회 협의회 회의로 아주 자주 스위스 가실 때 그, 그때 제가 마침 천구백칠십, 전 천구백칠십칠 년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응. 그게 언제인지 알아? 천구백칠십삼 년, 칠십칠 년인가?
네.
그 씨아이티 가서 가졌었어.
네네네.
참 이뻤어.
네.
지금도 이쁘지만.
감사합니다. 그때 저는 또 청년 그 크리스찬 회의에 갔었고, 목사님 그때 한창 유명하실 때니까 지금도 그렇지만 잘 알지만 그때 만남 또 그때 추억이 떠오르네요.
응. 유명해요.
목사님 오늘 아침에는 무슨 기도를 하셨어요? 어떤 게 감사한 건지 간절한 소망은 요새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나는 뭐, 이 기도를 잘 안 해요. 잘 안 하는데 꼭 빼놓지 않고 하는 건 자기 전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는 기회가 있는 때마다 하는데, 그 안 하는 이유가 우리나라의 기독교 신자들이 이 기도라고 하는 것을 도무지 잘 이해를 못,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떤 때는 보면 꼭 무당 샤머니즘 같게, 그죠? 무슨 복을 달라, 병 고쳐달라, 좀 이런 거고, 기도는 그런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육 장에다가 그 기도를 잘못하는 걸 얘기를 하고, 그리고 모범으로 가르쳐 준 게 주기도거든요. 전번에 어느 목사님이 하는 걸 보니까 자기는 하루에 세 시간씩 한다고 그래요. 그냥 그 세 시간 저 사람들이 얘기를 했을까. 결국에 기도는 내가 하나님한테 이거 해 주십시오 하는 기도가 아니고, 내가 이 기도를 불란서의 대제 공동체 가서 참 마음에 들었어. 거기서는 그 기도를 오 주여 내게 오시옵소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오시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에 대해서 응답을 하고 그런 것이 하나님하고 사이에 하는 기도라고 하게 되면 나는 그렇게 요란스럽게 소리 지르고 징징 울고 그러고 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내게서 기도에 대한 거 이지연 씨도 그나마 그 배우려고 하지 말길 바라요. 내가 열아홉 살 되던 때에 그 성 프랜시스 전기를 읽었어. 지금도 참 그 사람 생각하면 가슴이 후끈후끈해져. 정말 아주 사랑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자기를 완전히 던지고 살아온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일본, 일본 사람 가가와 도요코, 그건 이제 그 말하자면 이런 노동자들, 노동자들하고 빈민을 위해서 아주 그대로 참 산 사람. 내가 일본에 도착을 하자마자 도착한 날에 편지를 썼어. 참 내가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는 땅에 발을 붙이고 보니까 당신 만나고 싶어져서 편지를 보낸다. 그래 보냈더니 막 곧 대답이 왔어. 오라. 자기 집에 오라. 그래 가니까 그 집 앞, 집 앞에 문어구에 원숭이 두 마리가 자줄로 들여다보니까 밥 먹고 있어. 그래서 밥, 밥 먹는 거 기다려가지고 끝난 다음에 들어갔더니 너 왜 좀 일찍 오지? 그 선생님 뭐 식사를 하니까 식사하는데 제가 그래서 밖에 있었다고. 나하고 밥하고 된장국 같이 먹을 수 없는 그런 사이라면 뭐 때문에 찾아왔냐. 예.
첫 인사가 이제 그거야. 그리고 뭐 참 가까이 지났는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어떤 이것이 진짜 사람이 사는 것이고 그거다 하는 그 생각대로 내가 살지는 못했어. 살지는 못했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참 가장 아름답게 산 사람이다 하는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어.
네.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는 사랑이다. 목사님 쭉 살아오신 그 뭐 목사님이야 신학자요, 목회자, 또 크리스찬 아카데미 설립자, 원장, 뭐 방송위원회 위원장, 뭐 여러 정치, 뭐 종교는 물론 사회, 문화, 예술 전 분야에 걸쳐서 다, 다 관여하시고 관심 있으시고 애정을 가지시고 또 뭐 지난번 그 자서전 이만하게 다섯 권 쓰신 역사의 언덕에서 이런 거 보면은 제가 목사님 그 살아오신 과정에 한 단어를 뽑자면은 그 평화라는 단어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평화는 무엇입니까?
평화. 근데 나는 그래요. 결국에 제일 중요한 것이 목적과 수단이야. 이재현 씨가 참 미술을 좋아하고 다른 걸 하는데, 우리가 기업을 한다, 정치를 한다, 뭐 한다. 근데 그 일 자체에 무엇을 위하는 것이냐 하는 거야. 근데 그것이 제일 우리에게 있어서 정치고 경제고 문제점이 어디냐면, 정치라는 것이 무슨 더러운 거냐, 경제가 그게 아니라, 내가 그 천구백칠십 년을 맞이하면서 내놓은 얘기가 인간화하는 얘기를 했거든. 모든 것은 사람을 위해서 있는 수단이다 그래요. 네. 인간을 위해 있는 수단이고, 사람이 사람의 대우를 받고 사람답게 사는 세상, 그것이 진짜 사는 세계인데, 그래서 그 인간화라는 말을 썼고, 이 인간화를 방해하는 거는 결국에 사람이 목적이 되지 않고 사람의 돈벌이의 수단이 되고 권력을 잡는 수단이 돼버리고, 그래가지고 목적이 돼야 될 인간이 수단으로 되지는 때 그건 참 지옥이다. 그래서 바로 그렇게 된 세상이 뭐냐? 그것이 구체적으로 양극화다. 아주 그 부자는 점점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그래서 한 마을에 살면서 둘이 완전히 어, 부익부빈으로 갈라지는, 이것은 인간이 사는 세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양극화를 해소하고 그리고 함께 사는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 중간 집단 운동하다가 우리 직원들이 전부 잡혀 들어가고 한 것도 그건데, 그러한 생각은 일생 동안에 변함이 없어. 변함이 없는데 나는 지금도 그래. 지금도 정치하고 기업을 하는 사람들만이 문제가 아니고 무슨 노조, 한편으로 가난한 사람, 노조 운동하는 사람까지 포함해서 또는 예술, 문화 하는 사람들, 교회 일하는 목사들, 그 전체를 이렇게 들여다볼 때, 아, 저 사람이 하는 일이 좋은 일이고 저 사람이 하는 일은 나쁜 일이구나. 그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 그것이 실제로 지향하고 있는 목적이 뭐냐 하는 거예요. 사람이 정말 사람의 대접을 받고 사는 그러한 것을 위한 수단으로서 그것이 되어지는 것이냐. 오히려 자기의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 사람을 가져다 써먹는 그런 인간이 수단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목적은 자기 욕심이 되어버리는 그런 사회가 나쁜 사회다. 그것을 어떻게 바로잡느냐. 그건 정치를 바르게 하는 거, 기업을 바르게 하는 거, 노조운동을 바르게 하는 거, 뭐, 이 문화운동을 바르게 하는 것. 그래서 나는 그 여러 가지 일을 전문가도 아니면서 많이 했지만, 다만 그 일을 하는 목적은 좀 사람이 사람답게 살게 하는데 거기에 늘 연결이 되어지는 거야. 아까 뭐 연극 영화 얘기를 하지만 그것을 결국에 보는 사람들이 그걸 봄으로써 그걸 본 사람들에게 와지는 영향력이 그 인간답게 사는데 영향력을 주는 거냐. 그러지 않으면 요사이도 보게 되면 전부 저 깡패하고 이런 것을 나오는데 그거, 그거, 그것이 결국에 그 이야기가 보는 사람들에게다가 무엇을 주고 있는 것이냐 하는 것이 그, 그, 그 내용이 좋으냐 나쁘냐 하는 걸 떠나서 먼저 그것부터 봐야 된다. 그걸 바르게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기 때문에 결국에 이 목적과 수단의 문제인데, 거기에서 역시 이 평화라고 하는 것도 그, 그러니까 뭐 어느 거 하나라고 할 수 없죠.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주목해야 될 가치가 뭐냐. 천구백구십 년부터 생명이다. 그래서 내가 가평에다가 바람과 물 연구소 만들어서 사랑, 생명이다. 생명이 다 죽어가잖아.
생명이라는 게 어떻게 뭐 내 심장하고 이지현이 심장 그것만 생명인가요? 지금, 지금 이, 이, 이 공기가 이게 다 생명이 아니야. 우리가 마시는 이 물이 이거 생명이 아니야. 근데 이걸 다 죽게 만들어, 이걸 죽게 만들어 놓으면 물이 죽는 동시에 물을 마시는 내가 죽는 거라. 응. 오늘도 지금 삼십삼 도가 서울 되는 모양인데 이게 벌써 섭씨 삼십 도를 넘어가면 사람의 신체가 감당할 수 없다. 우선 경제부터 발전시키고 돈 하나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지. 그게 없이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사고방식. 그것이 특별히 이제 박정희 대통령 때 시작되었는데 우리가 정말 그 먹을 걸 제대로 먹지 못하던 것이 밥도 제대로 먹게 된 건 참 좋다. 그러나 다만 그 대신에 생명을 얼마나 파괴시켰느냐 말이야. 나는 이런 점에서 지금도 우리 경제 문제 하더라도 먼저 그것을 경제가 뭐 평균 수입이 뭐 몇 불이 되느냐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것이 사람들의 생활을 어떻게 와서 만들었느냐 하는 그걸 봐야 된다. 근데 이런 관점에서 소위 우리가 모든 사회운동이고 운동이라는 게 일어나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잡히지 않으면 악의 순환밖에 가져오지 않는다.
조금 아까 목사님 대통령 언급이 됐는데 사실 강원용 목사님은 정말 위대한 정치 지도자가 될 것이다. 되면 참 기가 막힌 지도자가 될 것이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목사님하고 정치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는데 목사님 역대 대통령 또 조언도 하시고 직언을 한 그 내용이나 뭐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으면.
그래서 뭐 정말 많죠. 뭐 이승만 박사 때부터 유명한 정치가들은 내가 가까이 아는 사람이 없는데 결국에 이 사람들을 내가 보면 결론이 이거야. 우리나라는 앞으로도 내년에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고 또 이럴 모양인데 꼭 하나야. 이제 우리나라의 이 국민들은 다른 나라 국민들하고 다른 점이 뭔가를 알아야 돼요. 왜? 우리나라 국민이 아주 다른 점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이 신바람만 나면 네. 다른 나라 사람들이 도저히 못할 일을 해내는 거예요. 정말, 정말 이건 그저 이제 이 신바람만 일어나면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라도 잡초처럼 밟고 밟고 밟아도 그냥 살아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한 신바람을 죽여놓게 되면 에라 모르겠다. 에이, 이래, 이래 버리면 그 또 파괴력이 또 아주 엄청나게 큰 민족이라고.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해방 이후에 정치하면 정치가 가운데서 그 국민들의 그분의 지도자를 볼 때 신바람이 일어나게 하는 그 신바람이 뭐냐 하게 되면은 이 국민들의 그 지도자에게서 사랑을 받고.